2026년형 포르쉐 카이엔이 드디어 공개되었고 럭셔리 퍼포먼스 SUV 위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눈에 보아도 포르쉐만의 DNA가 강하게 느껴지는데 더욱 날렵해진 aerodynamic 디자인과 얇아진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 넓어진 전면 그릴, 그리고 스포티한 자세가 도로 위에서 공격적이면서도 우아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후면부는 더욱 세련되게 다듬어져 연결형 테일라이트와 입체적인 범퍼, 그리고 퍼포먼스를 강조하는 사각형 쿼드 배기구가 적용되었습니다. 휠 디자인 역시 새롭게 선보이며 20인치부터 23인치까지 다양한 선택이 가능해 카이엔의 대담하고 강렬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최첨단 기술과 최고급 럭셔리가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되었고 곡선형 풀 디지털 운전자 디스플레이와 12.3인치 중앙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탑재되었습니다. 여기에 동승자를 위한 전용 디스플레이 옵션이 추가되어 내비게이션 지원이나 영상 스트리밍도 가능해졌습니다. 실내 곳곳에는 최고급 가죽, 천연 우드, 카본 파이버, 알루미늄 등 다양한 소재가 적용되며 각 trim에 따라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맞춤형 ambient light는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고 포르쉐의 새로운 adaptive 스포츠 시트는 장거리 주행은 물론 코너링 시에도 편안함과 안정감을 보장합니다. 뒷좌석은 플랫폼 개선 덕분에 legroom이 넓어졌고 panoramic glass roof는 실내를 밝고 개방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퍼포먼스 부분에서는 역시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약 350마력을 내는 3.0리터 터보 V6 엔진이 탑재되어 매끄럽고 즉각적인 가속을 보여줍니다. 카이엔 S는 출력을 한층 끌어올려 470마력 이상의 twin turbo V6를 장착했고 라인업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카이엔 터보 E 하이브리드입니다. 4.0리터 twin turbo V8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무려 700마력 이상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8초 이내에 도달합니다. 이는 슈퍼카에 맞먹는 성능이면서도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 모드만으로도 주행이 가능해 실용성과 효율성까지 모두 잡았습니다. Adaptive air suspension, rear axle steering, 그리고 능동 롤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SUV임에도 불구하고 민첩하고 다이내믹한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와 첨단 주행 보조 기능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 제공되며 향상된 내비게이션, 음성인식, OTA 업데이트 기능이 탑재됩니다. 안전 장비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night vision, 360도 카메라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배터리 시스템이 개선되어 최대 약 80km까지 전기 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가격은